김밥집인데 뭐 제육, 돈가스 이런 거 안 팔고 딱 김밥 몇 종류만 올인해서 파는 거예요. 작업 동선 최소화하고 분업 잘 되어 있고, 그래서 고급 요리는 없는데 김밥이 맛있어요. 기본에 충실해. 가격도 싸. 세계 최고의 김밥집은 아닌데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김밥집. 이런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디바인입니다. 작년부터 매니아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요즘에 샵마다 물량이 많이 들어온 스페인 와인이 하나 있습니다. 꼬또 데 이마스 그랑 레세르바 이천십이 빈티지예요. 제가 이 와인을 소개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누가 뭐래도 가성비. 이게 리오하의 그랑 레세르바급 와인인데 가격이 삼만 원대입니다. 제 짧은 경험에 의하면 삼만 원대로 이만큼의 숙성미를 보여주는 와인이 많지가 않아요. 자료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라니랑 파우스티노 아니면 루이스 까냐스 이 와인들의 그랑 레세르바급 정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거 세 개 말고는 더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셋 다 리오하 와인이에요. 삼만 원대니까 중고가 와인을 주로 소비하는 매니아분들께는 좋은 데일리가 되어줄 수 있는 와인이고, 아직 일, 이만 원대 와인으로 만족하는 분들께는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그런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물량이에요. 제가 웬만한 샵들 인스타를 다 팔로우하고 있는데 이게 샵마다 꽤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한 예로 와인 컬렉터라는 샵에만 오백 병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다른 샵들에도 많이 들어간 것 같거든요. 수입사가 이번에 꽤 많은 물량을 들여온 것 같아요. 물량이 계속 들어와요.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 와인이 가성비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빠르게 시작합니다. 코스트코에서 바롱들레이 와인 많이들 드시죠? 꼬또 데 이마스를 만드는 엘꼬또가 바로 이 바롱들레이 그룹의 브랜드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리오하 와이너리들은 보통은 고급 와인들을 따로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와이너리 이름에 크리안자, 레세르바, 그랑 레세르바 이게 붙은 삼 종의 와인만 있는 게 아니라 와이너리의 역량을 다 쏟아붓는 그 상급의 고가 와인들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여기는 없어요. 단일 밭에서 나오는 꼬또 레알이라는 상위 와인이 있긴 한데 그것도 가격적으로 큰 차이가 없어요. 고만고만합니다. 선택과 집중을 딱 십 유로대에서 이십 유로대 와인에다가 다 몰빵을 하는 와이너리예요. 그러면 얘네가 왜 이렇게 와인을 만드냐? 여기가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리오하에 있는 생산자가 육백 곳이 넘고 전체 포도밭 넓이는 육만 헥타르가 조금 넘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엘꼬또 와이너리가 칠백삼십 헥타르의 포도밭을 갖고 있습니다. 생산자가 육백 곳인데 혼자 일 퍼센트를 넘게 갖고 있는 거죠. 근데 뭐 칠레 같은 데를 보면 천 헥타르가 넘는 포도밭을 갖고 있는 와이너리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건 대규모 투자가 들어가는 신대륙이니까 가능한 거고, 구대륙에서 이 정도 규모는 굉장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백삼십 헥타르가 어느 정도냐? 축구장 국제 규격이 영 점 칠 헥타르입니다. 칠백삼십 헥타르면 축구장을 천 개가 넘게 만들 수 있어요. 리오하에서 손꼽는 광대한 포도밭을 갖고 있는 와이너리가 엘꼬또다. 이거를 일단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볼 게 이 와이너리의 성격이에요. 이 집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보입니다. 와이너리 건물마다의 역할을 다 보여주는데 어떤 건물에서는 포도 선별만 하고, 어떤 건물에서는 발효만 하고, 어떤 건물에서는 병입이랑 labeling만 하고, 어떤 건물에서는 숙성만 시키고, 이런 식으로 각 건물별로 분업이 되어서 업무를 맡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와이너리 각 부분이 분업화가 되어 있어요. 포도밭이 크니까 포도 수확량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실개념이 아니라 건물별로 업무를 담당하는 거고, 담당 건물은 특정 업무들만을 담당을 하는 거예요. 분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작업자들의 숙련도도 높겠죠. 결국 이게 업무 효율화로 이어져서 생산 단가가 싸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굉장히 경영학적인 와이너리다. 지금까지를 요약하면 이 집 와인들은 수확량을 조절하거나 특정 vineyard에서 고급 와인을 만드는 집이 아니라 접근성이 좋은 와인들을 대량 생산하는 와이너리고, 그거를 시설 투자와 효율을 통해서 양뿐만이 아니라 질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뽑아내는 와이너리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밥집인데 뭐 제육, 돈가스 이런 거 안 팔고 딱 김밥 몇 종류만 올인해서 파는 거예요. 작업 동선 최소화하고 분업 잘 되어 있고, 그래서 고급 요리는 없는데 김밥이 맛있어요. 기본에 충실해. 가격도 싸. 세계 최고의 김밥집은 아닌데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김밥집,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집 와인이 약간 리오하의 기준점 같은 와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플러스 알파가 막 보이거나 엄청 고급진 와인을 만드는 생산자는 아닌데 절대로 가격 대비 별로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가격이 좋아요. 숙성 기간을 고려하면 사실 삼만 원대가 굉장히 좋은 가격대라고 봅니다. 그러면 전문인들의 평가는 어떨까요? 다 지금 풀리는 이천십이 빈티지에 대한 평가입니다. 와인 스펙테이터 구십일 점, 와인 엔수지애스트 구십사 점, 젠시스 로빈슨 십육 점 오 점. 잠깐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십 점 만점 기준으로 십육 점 오 점이면 와인 서처에서 구십 점으로 카운트가 됩니다. 디캔터에서는 구십일 점을 매겼는데 블라인드로 진행하는 어워드에서는 구십칠 점이 나왔습니다. Best in Show를 먹었어요. 개중에 팀 애킨만 팔십구 점으로 조금 아쉬운 점수를 줬어요. 이걸 제가 올해 초쯤에 먹었거든요. 리오하 특유의 그 구수한 느낌이랑 쿰쿰한 흙향도 나고 가죽향도 은은하게 나고 치즈 같은 꼬릿한 향도 있는 와인이었어요. 이런 뉘앙스가 사실 삼만 원대에서 만나기가 힘들거든요. 이게 빈티지가 이천십이예요. 오크통에서 이십사 개월 숙성이 되고 병숙성을 무려 삼십육 개월 이상을 거친 와인입니다. 게다가 국내에 유통되면서 마트에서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른 게 아니라 와이너리 숙성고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보내다가 이번에 들어온 와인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삼만 원대. 숙성된 부케를 삼만 원대로 경험을 할 수가 있는 와인인 거예요. 삼만 원대면 매니아분들의 데일리급 와인 가격이고 일, 이만 원대에 머물던 분들도 한 번은 도전을 해볼만 하죠. 근데 비냐 아르단자 같은 거랑 비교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렇게 우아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삼만 원대 추천이라는 걸 기억해주세요.
판매처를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판매처를 따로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대형마트 말고 웬만한 샵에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궁금한 분들은 그냥 주변에 가까운 샵에 연락해서 꼬또 데 이마스라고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아마 두 군데 중에 한 곳은 있다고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굳이 찾지 않아도 마주칠 수가 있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언제고 이 와인을 만나면 아, 그때 그 유튜버가 얘기했던 게 이거구나, 이런저런 이유로 가성비가 좋다고 했지 라고 알아봐 주시면 됩니다. 와인을 보는 시각을 넓히는 시간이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아는 만큼 맛있다. 지금까지 딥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